아이디어와 기술은 뛰어나지만 자금이 부족한 유망 중소기업들 많이 있죠. 경기도가 이런 기업들에게 자금과 또 기술 개발 등을 지원하고 있는데 매출 증가는 물론 고용 창출 효과까지 거두고 있다고 합니다. 이정현 기자입니다.
병상에 앉아 복용할 약을 확인합니다. 수액이 다 떨어지면 병상 식탁에 설치된 화면을 눌러 교체를 요청합니다. 경기도와 경기도경제과학진흥원에서 기술 개발을 지원해 도내 한 중소기업이 만든 스마트 병상 헬스케어 시스템입니다. 불필요한 대면 접촉 없이 환자는 병상에서 치료 일정 등을 확인할 수 있고 의료진은 복약 정보와 식이 방법 등을 전달할 수 있습니다.
검사나 자기가 받는 치료 스케줄이나 이런 것들을 가장 좋아하시는 것 같아요.
경기도에서 개발 자금 1억여 원과 기술 자문을 받아 1년여 만에 제품 개발에 성공했습니다. 코로나19로 독일 등 해외에서 계약이 잇따라 올해 23억 원의 매출을 올렸고 앞으로 3년 동안 430억여 원의 매출 성장이 기대됩니다.
기술 개발 지원해서 기구적인 면과 소프트웨어 솔루션 개발하는데 그것을 많이 지원을 받았습니다.
경기도가 지난 2008년부터 지난해까지 지원한 기술개발 업체는 모두 940곳, 총 1,511억 원을 지원해 6,500억 원의 매출 성장과 6천여 명의 신규 고용을 이끌었습니다.
우수한 기술력을 가지고 있음에도 불구하고 이를 상품화할 R&D 투자 여력이 부족한 중소기업을 대상으로 공정한 평가를 거쳐 기술 개발 자금을 지원하는.
경기도는 중소기업의 코로나19 위기 극복을 위해 기술개발 지원 대상을 확대할 방침입니다. OBS 뉴스 이정현입니다.